신라호텔에서 지금 굉장히 화제의 케이크인데 공개되지 않은 거예요. 이 맛을 아무도 모르는 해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잘라야 되는지 팔부터 잘라 다리부터 잘라야 되는지 배를 갈를까? 자른다? 아, 어떻게 해야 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크리스마스 케이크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리뷰를 안 할까 했어요. 왜냐하면 가격이 뭐 아시다시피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바람에 할 수 있을까? 왜냐면 <laughs> 제작비가 한계가 있는데 그래도 기다리신 분들이 정말 많길래 올해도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겹치지 않은 한도 내에서 뭔가 새롭게 디자인되거나 새로운 호텔이거나 뭐 이런 것들로 해서 호텔 케이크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와! 아, 너무 예쁘다. 크리스마스 케이크는 재료도 굉장히 고급 재료를 쓰기 때문에 케이크 자체도 훌륭하게 맛있는 케이크이지만 이게 다 셰프들의 디자인 값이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작품을 본다고 생각하셔야지 이거를 그냥 케이크라고 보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정말 전형적인 크리스마스 색깔이죠. 아, 진짜 예쁘다 이거는. 이걸 자르기가 너무 아까워. 그냥 두고 보고 싶어. 집에다 전시해놓고 너무 아까운 거야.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일단은 뭐 자를 수밖에 없겠죠? 제가 보기에는 초코입니다. 금박이 씌워져 있어요. 이것도 역시 초코, 설탕. 오, 잘 들어가질 않아. 칼이 엄청 묵직하게 들어가네. 오, 안에가 이렇게 빵처럼 돼 있어요. 이거는 케이크가 아니라 약간 파운드 케이크. 물론 케이크인데 빵에 가깝지. 이 가운데가 가나슈인가 봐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 가나슈, 이 초콜릿이 아기 궁둥이 같아요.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럽고 빵은 많이 달지 않으면서 겉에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약간 쫄깃한 맛까지 느껴지거든요. 약간 럼이 들어가서 그런가 달지 않으면서 씹히는 견과류의 맛이 충실하게 느껴지고 그냥 케이크 먹으면 구름을 먹는 느낌인데 얘는 그래도 땅으로 내려와서 뭔가 씹히는 맛이 느껴지는 단단한 느낌이기 때문에 케이크보다는 빵을 먹는 느낌이 드네요. 이게 가격이 궁금해지는 거죠. 이제 이거 제가 보기에는 6만 얼마 할 것 같은데.
두 배입니다.
네? 여러분, 올해 크리스마스 케이크 리뷰가 마지막이니까 많이 시청해 주세요. 더 이상 못해요. 저희 망해요. 이 케이크의 값은 12만 원입니다. 어차피 사실 분들만 사실 거니까 그냥 다른 분들은 구경이나 실컷 하세요. 근데 진짜 맛있어. 단단한 케이크인데도 불구하고 그 부드러움이 안에 가나슈가 있기 때문에 한 입 먹었을 때 단단한 식감이 되게 재밌어요. 12만 원이라니. 여러분들 이게 처음에 나왔다는 게 이것도 비싼 게 많다는 얘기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한번 눈으로 보시고 두고두고 영상으로라도 원 없이 보시라고 제가 돈 좀 썼습니다. 자, 다음은 아, 이뻐라. 아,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여러 개의 초를 켜놓은 것 같은 모양의 케이크예요. 근데 케이크 되게 작다. 그지? 이거는 어떻게 잘라야 되지? 초를 하나씩 먹어야 되나?
이 초가 이렇게 똑똑 떼어진대.
아, 그래? 빨간 거부터 먹어볼까? 와, 굉장히 산뜻한 초콜릿이다. 요 케이크 되게 궁금해. 이게 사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 다 작품이야, 사실. 제가 비싸다 해서 너무 죄송한데 셰프님들 이거는 하나의 작품으로 인정을 한다면 그 가격 그대로를 봐줘야 된다는 얘기죠. 제가 조심스럽게 하나를 떼어냈어요. 보시면 보이죠? 손으로. 와, 너무 맛있어. 바닐라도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구나. 태어날 때부터 귀족인 사람들 있잖아요. 귀족으로 태어나서 귀족으로 살다 귀족으로 죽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앉아갖고 왕족들 이렇게 파티하고 나서 한쪽씩 먹을 것 같은. 와, 진짜 맛있어. 그리고 겉에가 페스츄리 먹을 때 바삭 들어가듯이 와, 이 바닐라 크림 너무 맛있어. 이건 그냥 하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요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산딸기가 들어가 있어요. 느끼할까봐 산딸기 넣으신 것 같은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나도 안 느끼해. 와, 이건 정말 접시까지 핥고 싶은 맛이네. 베스트 케이크 중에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케이크를 먹고 나서 크림이 사실 그냥 그러면은 입에 남잖아요. 그런 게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아주 부드러운 산들바람처럼 여운을 남기면서 바닐라가 세지도 않고 산딸기도 세지 않은, 내세우지 않는 고급스러움. 이 케이크의 가격은 얼마예요?
가격도 착합니다. 10만 원.
착하다. <laughs> 착하다. 이 착한 가격이죠, 여러분. 그랜드하얏트 서울?
네, 맞습니다.
우체통 모양의 케이크인데요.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편지를 써주셨나 봐요. 뭐가 들어가 있을까 되게 궁금할 것 같은. 요즘 친구들 이런 거 없나? 옛날에 이게 편지통 열고 그런 거 많이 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 궁금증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케이크인 것 같아요. 반을 뚝 잘라볼게요. <gasps> 와, 1층이 초콜릿, 여기 바닐라 크림, 체리 콩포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일단 초콜릿부터. 와, 진하다. 카카오의 향기가 느껴지는 다크 초콜릿. 체리. 오! 보이시죠? 과육. 세 개를 같이. 무스 케이크처럼 무를 줄 알았는데 조금 단단해요. 맨날 쌈박질하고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같이 먹으니까 이 조화가 너무 좋아요. 쌉싸름한 초콜릿의 맛을 얘가 체리가 싹 이렇게 감싸고 약간 새콤할 쯤에 바닐라 크림이 싹 덮어주니까 약간 우리 삼형제 보는 것 같아. 초코 향이 강하지도 체리 향이 강하지도 바닐라 향이 강하지도 않아. 서로서로 힘이 돼줘갖고 잘 앞으로 나가고 있어. 앞으로 쭉쭉쭉. 엄마 한 뱃속에서 나온 애들처럼 너무 잘 어울리고. 이건 얼마예요?
11만 원입니다.
어우, 착하다. <laughs> 양이 꽤 많아요. 이거는. 이게 굉장히 안에가 묵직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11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와! 너무 예쁘다! 약간 이거 그거 같은데? 성지순례 갔을 때 큰 성당에서 이렇게 뚜껑 띄어다가 여기 갖고 온 것 같은데? 심플한 화이트에 골드만 살짝 들어가 있어서 고급진 그런 디자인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이거 어떻게 잘라? <laughs> 이건 진짜 자르기 아깝다. 그냥 집에다 두고 장식해놓고 싶은 느낌이네. 진짜 진주일까? 과자. 아, 이거 어떻게 잘라? 헤이! 오! 대박이다, 이거. 이거 완전 초콜릿이네, 여기가. 이거 자체가. 자, 여러분. 뚜껑 엽니다. 어? 안에 뭐가 가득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그냥 이 케이크 위에 초콜릿 모양의 이 장식을 올려놓은 거야. 이거는 그냥 화이트 초코. 자, 이제 요게 메인이겠죠? 요렇게 생겼어요. 요 안에 레몬하고 요 딸기인지 산딸기인지가 들어가 있네. 레몬 케이크 같아요. 레몬 향이 뒤로 싹 나오니까 되게 화려해요, 맛이. 시트 자체가 다쿠아즈 살짝 그 식감인데 입안에서 막 크리스마스 트리가 막 터지는 것 같아요. 너무 달고 너무 새콤하고 진한 화장을 하고 막 잘난 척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조용하고 수줍은 맛이 아니라 막 서로 뽐내는 맛. 되게 달아요. 그러니까 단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 강추. 가격은?
12만 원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이 정도면 이제 가격 착하다 <laughs> 싶은 생각 드시죠? 잘 먹었어요. 자, 다음 케이크 볼까요? <gasps> 이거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아니에요? 요 자체는 초콜릿으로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이 안에 이제 세 가지 맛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빨간 건 라즈베리, 노란 거는 망고 and passion fruits, 초록색이 피스타치오 크림치즈. 근데 진짜 되게 무거워. 와, 이건 충실하다 굉장히. 이것도 먹는 걸까? 이거? 이거 구리같이 생겼어. 초콜릿 덜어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쁘게 생겼어. 무스 케이크라 겉에는 초콜릿이고 안에는 이제 요런 식으로. 와, 진짜 맛있다. 오, 완전 충실해요. 이 색깔만 있는 게 아니라 맛까지. 진짜 부드러운 무스 케이크인데 그 맛이 충실하고 겉에 초콜릿이 아주 얇아. 되게 맛있는 튀김 먹으면 바삭거리면서 그 씹는 재미가 있잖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 대박. 피스타치오. 헉! 얘는 뭐야? 이렇게 안에 이렇게 생겼어. 이건 내 취향은 아닌데 피스타치오 향이 되게 강해. 피스타치오만 먹으면 좀 느끼할 수 있는데 가운데 여기 좀 상콤한 맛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덜 느끼하지. 빨간색 라즈베리. 어떡해, 너무 예쁘다. 보이시죠, 여러분? 라즈베리는 라즈베리다. 끝. 요거 자체는 이제 나중에 뜯어 드시면 <laughs> 굉장히 두꺼워서 그냥 집에서 뭐 다른 바구니를 쓰시던지. 얼마일까요?
9만 원입니다.
괜찮다. 9개인데 하나에 10,000원씩. <laughs> 정말 착한, 어머, 10만 원이 안 되는 케이크 있었네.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자, 와, 아이고야. 이거를 만들려면 구조적으로 이게 돌아가요. 이건 뭐냐면 굉장히 구조적으로 완벽하게 이걸 틀을 짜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작업인지 아시죠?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돼? 아, 뭐가 있구나. 놀라운 반전이 있다고 합니다. 오! 하나, 둘, 셋. 짜잔. 오, 뭐야! <laughs> 5가지 맛의 초콜릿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종류별로 한번 놔드릴게요. 어떻게 이렇게 이뻐, 초콜릿이? 요 안에 보면 이렇게 눈 내리는 설탕으로 만든 눈 모양의 장식이에요. 거의 미친 데코레이션이죠. 이거 자체가 초콜릿이거든요. 이것도 초콜릿이고 초콜릿인데 이건 이제 케이크라기보다는 초콜릿을 담은 상자. 얘는 루돌프 같이 생긴 요거는 캐러멜, 카페라떼 먹는 것 같아요.
두바이 초콜릿. 그 다음에 뱅쇼. 얘는 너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 우와! 오, 여러분 이게 유자예요. 아, 되게 행복해지는 맛이다. 어떡해. 이 모양이 여러분 봐봐, 디테일. 맛있어요. 그리고 얘는 약간 이 뚜껑을 열었을 때 뭐가 들었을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가격은
35만 원.
35. 집 한 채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그냥 내가 그냥 어디 월세 하나 얻었다 생각하시고. 근데 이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사실 작품이기 때문에 그만한 가치가 있고 초콜릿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작품이에요. 35만 원. 실컷 보세요. 아시겠죠? <gasps> 이분은 누구셔? 어떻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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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아니, 귀한 분이 오셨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대박. 와, 이렇게 생겼거든요. 헉, 너무 예쁘다. 신라호텔에서 해마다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매번 했었거든요. 올해 2024년 신라호텔 크리스마스 케이크 뭔가 굉장히 달라졌어요. 얘가 이제 그 신라호텔의 마스코트인데요. 요거를 케이크로 형상을 했다고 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자르니?
그러니까요.
인형 모양 케이크는 굉장히 고민이 돼. 머리부터 잘라야 되는지 팔부터 잘라, 다리부터 잘라야 되는지. 배를 가를까?
머리랑 다리랑 팔이랑 다 맛이 다르대요.
아, 진짜? <laughs> 너무 잔인하다.
어떤 맛인지는 아직 홈페이지에도 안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이게 공개되지 않은 거예요. 신라호텔에서 지금 굉장히 화제의 케이크인데 이 맛을 아무도 몰라요. 제가 그러면 오늘 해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른다? 아, 반으로 가를까? 손가락 가른다? 아, 이거 조금 녹인 다음에 썰어야 돼. 지금부터 곰돌이 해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를 이렇게까지. <laughs> 너무 이거 조금 팔 하나를 또.
자. <laughs> 이렇게 처참해질 수가 있을까요? 자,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 먹어보려면 어쩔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좀 양해해 주시고, 아름다운 건 영원한 게 없어요, 여러분. 머리부터 보면은 안에가 이렇게 통초코 같거든요? 와, 초코나라. 진한 다크초코. 쌉싸름하지만 굉장히 크리미해서 입에 딱 넣는 순간 100m 달리기 할 때 맨 앞에 달려갈 것 같은. 가운데는 이렇게 생겼어요. 조금 다르죠? 초콜릿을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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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라호텔에 있는 초콜릿 다 때려 넣은 것 같은 통이에요. 완전 완전 통. 곰돌이의 팔 부분을 한번 맛이 다르다고 하니까 반을 쪼개볼까요? 오! 보이세요? 조금 더 색깔이 연해. 그리고 가운데는 바닐라 크림 같은 게 들어가 있어. 먹어볼까? 진하긴 진한데 얘보다는 조금 덜 쌉싸름하면서 안에 살짝 그 바닐라 초코 같은 게 씹히거든요. 조금 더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조금 내려놨어. 초코를 조금 내려놓은 맛이에요. 그 다음에 다리 부분. 와, 이건 뭐야? 응, 오도독 오도독. 초코가 박혀있고 그 위에 초콜릿 보면 크런키 있잖아. 그거 씹히는 그 맛이 나면서 그 밑에는 초코칩이 또 박혀있어요. 다리에는. 이 안에 여기 산딸기가 또 숨겨져 있어요. 아, 또 이렇게 또 숨어있네, 얘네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인가? 나머지 한 개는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신라호텔 곰돌이를 해부를 해보았습니다. 아까의 귀여웠던 모습만 기억해 주시고 신라호텔 케이크의 값은 얼마일까요?
30만 원입니다.
30만 원. 뭐 이제는 놀랍지도 않네요. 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잘 먹어봤고요. 올해 크리스마스 케이크는요, 뭔가 다른 해에 비해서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의 식감을 자랑하는 케이크를 많이 봤는데, 사고 싶다 하신 분들 가서 구입해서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그 눈으로 보는 것만을 즐기게 하신 분들도 충분히 눈으로 즐길 만한 그런 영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즐거운 성탄 되시고 내년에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2024 크리스마스 케이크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속 달아. <laughs>